안녕하세요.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어, 영천시 북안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고요. 도로가 상당히 넓습니다. 평수는 이백 평이고요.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저 뒤쪽에 집 있는 데까지 땅이 직사각으로 생겼습니다. 어, 전기하고 수도, 수도는 한 삼, 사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. 자, 주변에, 어, 가구 수는 한 이삼십 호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우리 앞쪽으로 도로가 상당히 넓습니다. 마을 입구 쪽에 있는 땅이고요. 자, 큰 도로에서는, 어, 한 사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.